안녕하세요. 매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읽은 책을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리뷰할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조너선 프랜즌의 인생수정. 혀를 굴리자면 조너선 프랜즌의 The Correction입니다. 이 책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으로 엄청 떴어요. 책의 설명을 봤을 때 뭔가 제 스타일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새 책을 잘 안 사고 이제 알라딘에서 중고로 잘 사는데 그때 당시 온라인 중고를 검색을 했을 때 이 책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었고 사실 다른 읽을 책들도 있으니까 그렇게 급할 거가 없었어요. 근데 인스타그램에서 계속 이게 피드에 뜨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또 있나? 다시 봤는데 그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이제 알라딘으로 주문을 했고요. 이게 제가 장편 소설이라 해서 어느 정도 두꺼울 줄은 알았지만 요렇게 두꺼울 줄 몰랐어요. 이거를 소위 벽돌책이라 하죠. 저는 벽돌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두꺼웠는데 문제는
너무 재미가 없었던 거예요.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읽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차라리 좀 짧으면 그나마 괜찮았을 텐데 제 스타일도 아닌데 이거를 어거지로 읽자고 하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정말 오기로 끝낸 책인데요. 그럼 이 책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책 자체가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었던 책일 뿐이고요. 잘 쓰여진 책이 아니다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제 마음에 들지 않았냐면 일단은 전문적인 용어나 묘사가 많았어요. 엔지니어링이라든지 경제 이런 이제 묘사랑 용어가 있는데 저는 따라가기 좀 힘들었습니다. 이해하기도 힘들었고 다른 또 하나는 이 시점이 계속 바뀌어요. 시제도 계속 바뀌어요. 보통은 그가 말했다. 그래서 이 A라는 사람이 이렇게 반응했다. 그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행동했다 하면서 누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말하는지 저희가 따라가잖아요. 근데 그게 어떠한 징후 없이 그냥 바뀝니다. 그래서 나는 분명 A라는 애가 계속 말하고 행동하고 A의 얘기를 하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B예요. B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를 읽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과거가 됩니다. 예전에는 말이다. 이렇게 그런 전조가 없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너무 헷갈리고 따라잡기가 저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제가 문학의 조예가 깊다거나 숙련된 독서가가 아니기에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그냥 저로서, 그러니까 일반 독자로서는 조금 어려운 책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 작가가 의도한 연출이자 이 작가의 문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저한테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참을 수 없는 가벼움 같은 경우에도 이게 시점이 계속 바뀌고 이것도 시제가 계속 바뀌거든요. 저는 좀 이해하기 되게 어렵고 특히 그 책은 제가 영어로 읽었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이 책을 한글 중고로 찾지 못했을 때 영어로 읽을 때 진짜 진짜 다행히 안 읽었던 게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한글로 읽어도 이렇게 어려운데 그리고 두꺼운 영어로 읽었으면 훨씬 더 어렵고 훨씬 더 오래 걸리고 훨씬 더 고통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 작가의 연출과 문체 자체가 그냥 저랑 너무 맞지 않았고요. 그리고 스토리가 흥미롭긴 하지만 막 엄청 막 매혹적인 스토리는 저한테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스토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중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1차적으로는 이제 한 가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5명인데요. 아빠 알프레드와 엄마 이디스, 그리고 첫째 게리, 둘째 칩, 셋째 드니즈입니다. 아들 둘에 딸 하나인데요. 이 부부가 알프레드랑 이디스가 진짜 성격이 그지 같아요. 정말 문제가 있고 첫째 게리 같은 경우는 내가 부모보다 낫다는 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증명하고 싶어하고 그런 어떤 압박 속에 살고 있어요.
아, 정말 막.
그 다음에 칩 둘째는 완전 반대입니다. 가족이나 부모님한테 완전 무관심하고요. 무책임하고 또 반항하고자 하는 스타일이에요. 게리랑 완전 반대. 막내딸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친구인데 이 게리 같은 경우는 아빠를 싫어하고 엄마에 대한 연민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엄마랑 사이가 막 엄청 좋다는 아니지만 엄마는 케어하는 게 정말 이제 책을 읽으면서 계속 보이고요. 둘째 칩 같은 경우는 두 명 다한테 다 무관심한 것 같은데 그나마 고르라고 하면 엄마에 대한 연민이 더 있지 않나 하는데 막내 드니즈는 반대로 엄마보다 아버지를 좀 더 존경을 하고요. 아버지에 대한 연민이 더 강합니다. 같은 부모와 같은 가정 안에서 자란 애들인데 다 각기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참 흥미로웠고요. 이제 마지막 장에서는 이디스, 그러니까 엄마가 모든 아이들이, 모든 가족들이 자기 집에 모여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고자 하는데 이거에 대한 강박이 엄청 심합니다. 우리는 결혼을 해서 아내와 아들 셋이 있는데요. 이제 다른 주에 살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와야 돼요. 근데 아내는 그러고 싶어 하지 않아요. 이디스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이디스와 있으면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나는 가지 않겠다. 아이들도 가지 않겠다 하면서 게리와 이제 싸우게 되는데 결국 게리는 혼자 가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디스는 그냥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아니야, 바뀔 수 있어. 들어올 수 있어. 계속 이렇게 강박을 하고 말도 안 되는 기대를 합니다. 정말 답답해요. 그리고 칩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워낙 만나자고 해놓고 오라고 해놓고 딴 데 가는 앤데도 엄마는 아니야, 올 거야 라고 계속 고집을 부리고요. 드니스는 와 있었습니다. 보이는 것을 되게 중요시하는 게 이디스거든요. 그래서 이게 우리 가족은 엉망이고 진짜 콩가루 집안인데 아, 우리 가족 행복해요라는 것을 나 자신한테도 증명하고 싶고 타인에게도 증명하고 싶어서 그렇게 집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 스타일은 아니었고요. 다시는 인스타그램에서 추천한 책을 읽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라고는 못하겠어요. Never say never라고 하죠. 절대라는 말을 절대 하지 말아라. 근데 이제 앞으로는 정말 많이 거르기로 했어요. 많이 거르기로 했고, 그리고 이 책도 뉴욕타임즈, 가디언, 에스콰이어, 타임지한테서 엄청난 평을 받은, 그러니까 정말 유명한 책이고 좋은 책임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아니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너무 이제 휘둘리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책을 중고로 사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언젠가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